이 정도만 해도 훨씬 더 이 구심력이 느껴지면서 중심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벗어나는 행위가 조금 줄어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임팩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드라이버를 칠 때 손이 먼저 나가고 헤드는 뒤따라오는 느낌이 강한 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입니다. 우선은 다운스윙 때 클럽을 던지려고 해서 손목이 풀리거나 그런 것들이 고민돼서 이렇게 쭉 끌고 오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다운스윙 때 구간이 좁아지면서 그래서 손이 먼저 나가고 헤드는 휘두르지 못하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라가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최대한 백스윙에서의 간격을 지켜서 다운스윙이 시작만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헤드가 이렇게 휘둘러지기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백스윙 top에서부터 힘을 빼고 휘두른다라는 의미로 힘을 빼면서 이렇게 수축되듯이 이렇게 좁아지는 현상, 그렇게 되면은 이 그립 끝이 몸 위로 올라오면서 막상 힘은 뺐지만 헤드 끝에 힘 전달을 못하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 그립 끝이 자꾸 먼저 앞서서 한마디로 클럽 헤드를 던지지 못하고 릴리스를 못하시는 분들이죠, 드라이버에 대해서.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힘을 빼면서 이렇게 긴장감을 빼는 거죠. 긴장감마저 빠지면서 이렇게 가까워지듯이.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해서, 그러면 코어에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안 해보신 분들은. 그래서 이 텐션을 유지해서 그러고 던져주려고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top에서부터 힘을 쓴다는 개념을 이렇게 털듯이 팔에 힘을 빼고 이렇게 털듯이 힘을 쓰려고 하면은 위에서 텐션이 완전 빠져버려요. 백스윙 올라갔던 텐션들이. 그래서 다운스윙 시작은 텐션을 무조건 지켜주셔야 하체에도 근력이 써지고 이 코어에도 근력이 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 끝이 먼저 앞서서 자꾸 헤드 페이스가 열려서 손을 너무 과하게 쓰는 릴리스를 해야 한다, 그런 분들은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 탄성, 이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당겨진 느낌이 이렇게 사라져서 내려오는 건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쭉 올라가면 다운스윙은 이 텐션을 유지해서 그 다음에 휘둘러주는 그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이제 두 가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백스윙 때는 어느 정도 탄성을 느낄 테지만 다운스윙 때는 갑자기 순간 이렇게 제 입장에서 힘을 뺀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출렁출렁 되는 느낌이 더 강할 거예요. 그래서 탄성이 없는 다운스윙으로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거의 손이 막 여기까지 온 느낌이었어요. 여기서 힘을 풀었는데 뭐 몸도 써질 거 아니에요. 그 힘으로 여기까지 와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거 말고 탄성만 느껴서 다운스윙 시작만 할게요. 막 그 백스윙에서의 그 탄성을 막 오래 유지할 필요도 없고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전환될 때 어느 정도 백스윙 때 그 텐션을 유지해서 스타트만 한다. 저 지금같이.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 스타트 때만 어느 정도 백스윙 올라갔을 때 텐션을 유지해서 이 정도만 해도 훨씬 더 이 구심력이 느껴지면서 중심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벗어나는 행위가 조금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탄성을 유지해서 이 텐션을 그냥 힘을 빼서 백스윙 올라가서 그냥 힘을 빼서 이런 느낌보다는, 그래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백스윙 때의 그 텐션이 어느 정도 유지돼서 다운스윙으로 진입을 해야 한다는 거, 이 점만 좀 포인트로 삼아서 연습을 해보시면은 보다 자연스러운 릴리즈, 이게 그립 끝이 먼저 이렇게 막 앞서는 동작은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꼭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